안녕하세요. 김문수 후보의 경제 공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제 발전과 시민복지 증진을 위해 다양한 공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중소기업과 중견기업 지원 강화입니다. 그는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정책을 시행하고 중견기업의 성장을 촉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김문수 후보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 인적 자본 투자 및 교육 확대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는 미래 지식경제 시대에 발맞춘 교육, 제도와 일자리 지원 정책을 추진할 것을 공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 촉진을 위한 재정정책의 활성화와 기업 육성을 위한 지원책 마련에도 힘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또한 소득주도 성장을 통한 경제 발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소득 격차 해소와 모든 시민이 공평하게 경제적 이익을 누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균형 잡힌 경제 성장과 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한 정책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제 발전과 시민 복지를 위한 다양한 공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책이 실현된다면 국민들의 경제적 안정과 행복이 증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문수 후보의 경제 공약에 대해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